네, 금오산 송이향 버섯 재배 공장에 네, 홍보대사로 왔습니다. 네, 금오산에서 직접 재배하는데요. 이 버섯은 네, 생으로 먹어도 돼요. 진짜 생으로 먹어도 된다는 게 기름 소금에 찍어서 이렇게 그냥 하나보다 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일반 표고버섯과는 차원이 정말 틀린 버섯이에요. 그래서 시중에 표고버섯 싸다, 만 원 사면 싸다가 아니고 얘는 너무 좋아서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. 키로에 삼만 원, 오만 원, 칠만 원 하는데 최소 이만 원부터 팔아요, 사실은. 그렇지만 아는 분들에게는 조금 더 싸게 줄 수도 있고 조금 더 줄 수도 있고, 아무튼 좋다는 것을 아시고 암 환자가 먹어도 되고 일반인들이 먹어도 된장찌개나 뭐 모든 찌개, 볶음의 요리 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예, 이 버섯을 홍보하기 위해서 예, 거제도에서 예, 삼 일 전에 올라왔습니다. 어제, 그제, 오늘 지금 삼 일째예요. 오늘도 공연 끝나고 여기 왔는데 진짜 맛있어요. 이 내가 오죽하면 이 버섯 생으로 먹는 거 보시, 보이시죠? 기름도 하나도 안 묻혀도 맛있어요. 응. 나 이거 한 개 다 먹잖아요. 이렇게. 왜? 송이 향이 나는 버섯. 진짜 송이는 너무 비쌉니다. 키로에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하는데, 예, 얘는 A급 칠만 원, B급 오만 원, 그 다음에 중품 삼만 원입니다. 일 킬로그램에. 그렇지만 저한테 시키면 조금씩 더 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버섯 홍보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. 이거 진짜 이 돈을 몇 천만 원 들여서 몇 천만 원 들여서 공장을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아, 이 버섯 보세요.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? 네. 이 버섯이 너무 이쁘죠? 이렇게. 이쁘지 않으세요? 음, 야, 이거
너무 주문돼갖고.
싱싱한 버섯.
큰 하나 따세요.
내 자기 멋쟁이 내 남자.